탑블레이드 찾기. 제일 큰 팽이가 나중에 방패가 됩니다. 보스가 처음 방패를 던졌을 때 유독 제일 큰 방패가 있습니다. 이 방패가 후에 노란 방패가 됩니다. 다른 영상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. 삼백오십 줄 무력 맨 끝, 바훈으로 벽이랑 같이 맨 끝 안전. 저희 파티 tactic으로 벽 뒤에서 바훈으로 부수면서 무력을 넣었습니다. 그래서 미리 두 번째 무력 단계에서 빠져나와 맨 끝으로 대기. 지진 범위는 끝까지 오지 않습니다. 이제 위로 올라가서 바훈. 무력이 괜찮다면 개인적으로 이 방법이 안전하고 편했습니다. 이백오십 줄 박치기, 대각선 클릭 피하기도 가능. 스페나 아니면 딱 붙어서 피하는 건 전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피하는 방향만 맞춰서 클릭, 대각선으로 걸어도 충분히 피할 수 있습니다. 천천히 보시면 저희 파티 호크님도 대각선으로 클릭해서 피합니다. 이백오십 줄 방 만들기. 일, 이 번은 방을 만들고 삼, 사 번은 카운터. 마찬가지로 번호 역순으로 방에 들어갑니다. 대신 각 파티 삼, 사 번이 카운터, 일, 이 번은 밑에서부터 미리 방을 만듭니다. 굳이 여덟 명이 카운터를 안 해도 되니 밑에서부터 방을 만들어 좀 걸리는 밑방 딜러도 여유롭고 방이 부족한 파티 파악도 쉽습니다. 뒤에 숨기 타이밍, 기둥이 나오면 똥이 깔리는 순서. 트라이 중 기둥 뒤 숨기 전에 똥을 깔아야 하는 순간 처음 보면 당황해서 막 돌아다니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모르는 분들을 위해 타이밍을 알려드리자면 똥 한 번 깔고 나와서 기다리기. 기둥이 나오면 그 다음으로 똥이 깔리는 순서 반복입니다. 추가, 잡몹 구간 몰기, 탈 것을 타서 맨 끝으로 가서 다 잡기. 진짜 이게 알쓸 팁 아닐까 싶습니다. 처음부터 탈 것을 타세요. 그리고 다 같이 쭉 맨 끝으로 갑니다. 잡몹들이 알아서 따라오니 큐브 하듯이 다 잡으면 끝.
끝!